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잠시 후에 악인은 없어지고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한다. 오늘 본문을 약속의 창으로 보면 하나님이 알려주신 구원과 심판의 계획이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약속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십오 장 십육 절입니다. 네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아브람은 낮 동안에 하나님이 요구하신 동물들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새는 쪼개지 않은 채로 마주대하여 놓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다시 나타나시기까지 솔개를 쫓으며 기다립니다. 그런데 해질 때에 아브라함에게 깊은 잠이 임합니다. 솔개가 동물들의 사체를 뜯어먹을 위험이 여전하지만 아브라함은 연약하여 잠이 들어버립니다. 언약은 상호간에 맺는 것이기에 아브라함은 깨어 있어야 하는데 깊이 잠들어버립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과 맺으시는 언약은 사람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세우시는 것입니다. 언제나 모든 일에서 하나님이 먼저 행하여 주지 않으시면 사람은 스스로 하나님과 소통하고 동행할 힘이 없습니다. 아브라함이 잠든 시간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때입니다. 해가 져서 날이 어둡고 아브라함은 잠들어서 그의 영혼이 어두움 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어두움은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는 전조입니다. 창조 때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시기 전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시내산에 강림하실 때도 흑암이 산을 덮고 캄캄한 중에 하나님은 소리를 내셨습니다. 성막 안 지성소도 흑암이 덮인 곳인데 하나님은 그곳 언약궤 위 속죄소에 임재하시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도 온 땅에 어둠이 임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잠들었지만 하나님의 임재로 인해 그의 영혼이 깨어나고 큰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합니다. 그런데 그의 두려움은 흑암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앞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모든 영혼이 하나님 앞에 설 때 겪을 일입니다. 그러하기 전에라도 땅에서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은 그 첫 단계가 기쁨이기보다 두려움입니다. 이것이 의로운 하나님 백성이 하나님을 묘사할 때 그분을 항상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라고 말한 이유입니다. 잠언은 하나님의 두려움을 체험하지 않고는 그분을 안다고 할 수 없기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시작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앞으로 사백 년 세월에 일어날 일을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이 의식이 있는 중에 이 말씀을 받았다면 질문에 질문이 이어졌을 텐데 하나님은 계시를 전하실 때 사람으로 입을 다물고 다만 듣게 하시려고 꿈이나 환상으로 메시지를 전달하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전하신 메시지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사백 년 동안 괴로움을 당하다가 하나님이 그 압제하는 나라를 징벌하여 아브라함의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는 것입니다. 또한 아브라함은 장수하다가 평안히 죽을 것이고 아브라함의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올 것인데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알려주신 구원과 심판의 계획은 단순히 그와 그의 자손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세상 마지막 때 온 세상에 임할 구원과 심판 계획의 청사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시대에도 세상의 죄악이 가득 찰 때 자기 백성을 세상에서 빼내시고 온 세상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하기까지의 세월, 곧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에게는 사백 년의 세월과 우리에게는 지금까지의 세월이 가지는 의미는 그 세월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으심으로 하나님 백성으로 하나님께로 돌아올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연기나는 화로와 타는 횃불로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게 하셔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세우고 언약을 확증하십니다. 쪼갠 고기는 세상에서 괴롭힘을 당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상징하고 궁극에는 자기 백성의 모든 죄를 담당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예표합니다. 연기나는 화로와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난 것은 하나님이 자신의 영광을 자기 백성 가운데 두시고 구름과 불기둥으로 자기 백성을 포로된 삶에서 구원해내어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실 것을 예표합니다. 이것은 오늘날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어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시는 것을 상징합니다. 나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나를 천국까지 인도하실 것을 확신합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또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죄에서 해방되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천국으로 향하는 구원 여정 가운데 있습니다. 사백 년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세우신 언약대로 가나안 땅 민족을 심판하시고 그 땅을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주셨듯이 세상 마지막에는 우리에게 해주신 약속대로 온 땅을 심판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어 땅을 차지하고 영원히 다스리게 하실 것입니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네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주님, 주를 두려워하는 자에게 말씀을 주시고 장래일을 알려주십니다. 제가 언제나 주의 임재 안에서 살게 하옵시고 구름과 불기둥으로 주의 백성을 보호하시고 길을 안내하셨듯이 성령으로 저를 지키시고 저의 앞길을 인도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